네, 삼 번 풀겠습니다. 어, 시험을 다섯 번을 보는데요. 네 번의 성적에서 음, 계속 성적이 뭐 이렇게 좀 오르다가 조금 떨어졌네요. 이, 이게 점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 동안 시험 친 수학의 평균 점수가, 평균 점수가, 그러니까 오 회 평균 점수가 이거죠. 팔십오 점 이상이 되고 싶다 이겁니다. 이게 식세우기, 이걸, 이걸 세우시면 됩니다. 은는이가가 왼쪽에 오고요. 팔십오 점이 오른쪽에 오는 거죠. 그럼 평균이라는 건 그런 거죠. 제가 만약에 국어, 영어, 수학, 그러니까 만약에 국어, 영어, 수학의 평균을 내고 싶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의 평균을 내고 싶은데 이게 구십 점이고 이게 뭐 팔십 점이고 이게 백 점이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세 개를 다 더한 다음에 과목이 세 개니까 나누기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평균 구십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개수만큼 더하신 다음에 나누기 삼 하면 된다는 걸 우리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과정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네 번이니까요. 첫 번째 칠십칠 점, 두 번째 팔십이 점, 세 번째 구십 점, 네 번째 팔십구 점, 마지막 다섯 번째, 그러니까 다섯 번째 수학에서 받는 점수를 오 회째 받는 점수를 몇 점이라고 할까요? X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미지수 세우기죠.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겠죠. 그걸 다섯 번을 봤으니까 나누기 오를 하는 거죠. 그게 평균 점수입니다. 그 점수가 팔십오 점보다 커야 됩니다. 자, 이걸 더하고 양변에 오를 곱하겠습니다. 칠십칠 더하기 팔십이를 하면 백오십구고요. 거기다 구십을 더하면 이백사십구고요. 팔십구를 더하면 삼백삼십팔이고요. 삼백삼십팔 더하기 x고요. 오는 이쪽 이항하겠습니다. 곱해주면 오, 이십오, 사백이십오 점이 되겠네요. 그러면 x가 사백이십오에서 삼백삼십팔을 빼는 거겠죠. 팔십칠이네요. 아, 그러면은 최소한 팔십칠 점 이상을 받아야지 그 평균 점수가 팔십오 점 이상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팔십칠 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은는이가 왼쪽에 있는 게 좌변에 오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우변에 온다고 생각하시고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식세우기를 잘 하시면 돼요. 미지수 설정과 식세우기. 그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